안녕하세요, 아로니안입니다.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블랙 위도우가 큰 희생을 하면서 인피니티 사가를 마무리했기에 팬들은 그녀의 너무 늦은 솔로 무비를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가올 7월에 개봉하게 된 블랙 위도우는 블랙 위도우의 인생을 다루는 방식으로 관객을 찾아갈 예정인데요. 따라서 그녀의 인생을 돌이켜보는 것은 영화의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MCU 팬이라면 이미 블랙 위도우 개봉 특집으로 MCU 블랙 위도우 영화들을 모두 정주행하셨을 것이니 한번 새로운 걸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MCU 영화에 나오지 않았던 블랙 위도우의 비화들! 블랙 위도우를 영화로만 접한 팬들을 놀라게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영화 블랙 위도우에 나올 수 있으니 그녀의 알려지지 않은 역사도 탐구해봐야겠죠. 대체로 영화 개봉 전에 나오는 MCU 설정 comics, MCU Prelude comics를 참고했습니다. 나타샤 로마노프는 1984년 스탈린그라드에서 태어났습니다. 드레이코프 장군은 어린 나이에 나타샤를 KGB 요원으로 선발했고 그녀의 유년기는 레드룸 프로젝트로 가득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첩보 세계의 논리와 메커니즘을 교육받고 세뇌되었으며 점차 최고의 요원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결국 블랙 위도우라는 이름을 차지하며 졸업하게 되는데요. 레드룸 프로젝트는 그녀의 졸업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녀를 불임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녀가 오직 임무에만 충실하게 만들려는 것이 이유였는데요. 나타샤는 훗날 이를 매우 후회하게 됩니다. 레드룸 프로젝트의 다른 학생들 등 영화 블랙 위도우에서도 레드룸 프로젝트는 중요하게 나올 예정입니다. 블랙 위도우는 전 세계의 치명적인 요원으로 이름을 알리게 되고 금세 쉴드의 레이더에 걸리게 되는데요. 닉 퓨리는 쉴드의 최고의 요원 호크아이를 보내 그녀를 암살하라고 명합니다. 하지만 호크아이 클린트 바튼은 명령을 어기고 블랙 위도우를 설득합니다. 블랙 위도우 역시 쉴드에 서야 하는 것을 깨닫고 닉 퓨리의 명령으로 러시아에서 망명해서 쉴드 요원이 되기로 합니다. 이때 쉴드에게 레드룸 프로젝트에 대한 정보들을 밝히게 되는데요. 이후 블랙 위도우와 호크아이는 훌륭한 파트너가 되었고 실제로도 절친이 되었습니다. 어벤져스에 언급된 서로 다르게 기억하는 부다페스트도 이 시기의 일로 추정이 됩니다. 영화 블랙 위도우에서도 이 부다페스트가 무엇이었는지 더 설명이 된다고 해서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죠. 그 외에도 그 둘은 다양한 곳으로 파견되었는데요. 둘은 매우 친해져서 호크아이는 자신의 극비 가족을 닉 퓨리와 블랙 위도우에게만 말했으며 블랙 위도우는 이들과 가족과 같은 친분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블랙 위도우는 2005년에서 2007년 은신을 목적으로 나탈리 러쉬만이라는 이름으로 일본, 이탈리아, 프랑스, 미국에서 슈퍼모델로 활동을 했습니다. 2010년에는 하버드에서 공부한 뒤 해머 인더스트리의 인턴으로 잠입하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업을 결코 사소하게 여기지 않았었는데요.
2009년 이란에서 핵과학자를 보호하는 임무에서 블랙 위도우는 처음으로 윈터 솔저와 대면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임무에 실패하면서 배에 총상을 입게 되었는데요. 그녀는 꽤 많은 시간 동안 윈터 솔저를 추적했지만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한편 평소처럼 텐링즈와 싸우는 임무 중이었던 블랙 위도우는 닉 퓨리로부터 스타크 인더스트리에 잠입해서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를 마킹하라는 명을 받습니다. 이때가 바로 블랙 위도우가 처음 데뷔한 영화 아이언맨 2 직전이었죠. 아이언맨 2로 데뷔하면서 블랙 위도우는 MCU에 처음으로 등장한 여성 히어로이자 어벤져스 창설 멤버들 중 세 번째로 소개된 멤버였습니다. 프렐류드 코믹스 닉 퓨리의 힘겨운 한 주에서 블랙 위도우의 인크레더블 헐크 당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이언맨 2 이후 블랙 위도우가 향한 곳은 컬바 대학교였습니다. 당시 도피 중이던 브루스 배너가 컬바 대학교에 목격되어서 미군이 추적 중이라는 것을 쉴드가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닉 퓨리는 블랙 위도우에게 현장을 확인하라고 보냈는데요. 그녀는 브루스 배너가 헐크로 변신하는 것도, 실험용 슈퍼솔저 혈청으로 강화된 에밀 블론스키가 헐크와 싸우는 것도 보았고 이를 닉 퓨리에게 보고합니다. 닉 퓨리는 브루스 배너의 다음 행선지인 그레이번 대학으로 가서 브루스를 구하라고 블랙 위도우에게 명령했지만 나타샤는 너무 늦게 도착했습니다. 비록 그녀가 브루스 배너를 구하거나 에밀 블론스키의 어보미네이션 변화를 막는 것은 실패했지만 방사능에 노출되어 뇌가 매우 진화하게 된 사무엘 스턴즈, 즉 원작의 헐크 악당 리더를 체포하는 데는 성공하게 됩니다. 리더가 발음만으로 나타샤의 출생지를 맞추자 나타샤가 바로 리더의 다리에 총을 쏴버렸죠. 이후 나타샤는 쉴드로 돌아가서 상황이 점점 더 급변하고 있음을 닉 퓨리에게 말합니다. 프렐류드 코믹스 어벤져스 이니셔티브에서 닉 퓨리는 호크아이에게만 비밀 임무를 주는데요. 몰래 어벤져스 이니셔티브와 관련된 파일과 자료실에 침투하라는 명령을 내렸던 것이죠. 블랙 위도우는 이를 알지 못한 채 복면을 쓴 괴한과 맞서 싸웠습니다. 막상막하의 실력을 가진 그 괴한은 사실 닉 퓨리의 명령을 받은 호크아이였죠. 닉 퓨리가 싸움을 중단시키며 이 둘에게 어벤져스 멤버에 대해 같이 논해보자고 이야기를 합니다. 닉 퓨리가 아무래도 호크아이와 블랙 위도우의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훗날 이들이 어벤져스에서도 비슷한 전투를 하게 된다는 걸 생각해보면 참 의미심장한 프렐류드 코믹스입니다. 이후 블랙 위도우 스트라이크라는 프렐류드 코믹스에서 어벤져스 직전의 내용도 나옵니다. 모스코바에서 사라진 스타크 인더스트리 기술을 이용하려는 세력들을 조사 중이던 블랙 위도우는 소피아라는 이름의 요원을 만나게 되는데요. 자신의 팬이자 자신을 죽여서 블랙 위도우라는 이름을 가져야겠다는 소피아와 싸운 블랙 위도우는 필 콜슨의 도움으로 가까스로 살아나게 되고, 소피아를 더 조사하면서 기술 탈취 사건의 배후가 바로 텐 링즈임을 알게 됩니다. 텐 링즈의 계획은 러시아와 북한 사이의 국경에 제리코 미사일을 발사해서 세계의 평화에 긴장과 갈등을 유발하려는 것이었죠. 이런 텐 링즈의 계획을 막는 데 성공한 블랙 위도우는 이후 러시아의 무기 암거래상 게오르기 루크코브를 상대하게 됩니다. 이 무기거래상이 바로 어벤져스의 시작에 나왔던 멍청한 무기거래상이었죠. 캡틴 아메리카 2 윈터 솔저 개봉 전에 나온 MCU 코믹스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인피니트 코믹스와 캡틴 아메리카 홈커밍의 내용에 윈터 솔저와 어벤져스 사이에 블랙 위도우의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나타샤는 캡틴 아메리카와 쉴드 스트라이크 팀과 같이 여러 임무를 맡아서 세계 평화에 이바지했는데요. 그 중에는 치명적인 액체 무기 조디악을 사용하려는 테러리스트 베이커를 막는 일도 있었습니다. 또한 쉴드의 방어 체계를 고안한 과학자 사나 아마낫을 보호하는 작업도 같이 진행했었죠. 그러다 블랙 위도우는 캡틴, 스트라이크 팀과 같이 레무리안 스타라는 쉴드의 배를 납치한 용병 바트록을 맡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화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의 출발점이죠. 캡틴 아메리카 2 윈터 솔저 이후에 블랙 위도우의 행방은 에이전트 오브 쉴드 미드 시즌 2에서 잠시 정리가 되는데요. 필 콜슨에 의해 쉴드가 비밀리에 재창설되면서 블랙 위도우는 필 콜슨의 요원인 멜린다 메이를 만났다고 합니다. 이후 캡틴 아메리카 3 시빌 워 삭제 장면에 의하면 이때 나타샤는 러시아로 돌아가 자신의 부모님이 살아있는지 찾아봤다고 합니다. 비록 그녀가 대면해야 하는 것은 그들이 모두 죽었다는 비참한 사실이지만요. 그녀는 그들을 추모한 뒤 다시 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에이지 오브 울트론 직전의 내용은 어벤져스 오퍼레이션 하이드라라는 코믹스에 나오는데요. 쉴드의 해체로 치타우리 셉터를 차지한 하이드라가 전 세계의 테러를 일으키자 토니 스타크는 자신의 재산으로 어벤져스를 다시 운영하고 블랙 위도우는 어벤져스 멤버로서 하이드라를 막아왔습니다. 그 중에는 수단에서 치타우리 셉터로 무기를 만든 하이드라를 처리한 일도 있었죠. 이후 블랙 위도우는 소코비아의 하이드라 본거지를 공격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바로 에이지 오브 울트론이 시작을 합니다. 어벤져스 2 에이지 오브 울트론 이후의 이야기는 캡틴 아메리카 로드 투 워라는 MCU 코믹스에서 나옵니다. 이 시기에 하이드라 잔당들이 울트론 센트리의 잔해들을 최대한 모으고 또 모아서 울티모라는 로봇을 만들어 유럽을 위협했는데요. 이때 블랙 위도우가 어벤져스 멤버로 활동해 하이드라의 계획을 막았습니다. 이후 캡틴 아메리카 3 시빌 워의 라고스 사태가 발생을 하죠. 그에 따라 어벤져스 내에 내전이 발생하는데요. 공항에서의 내전이 비전의 오발로 인한 워머신의 부상으로 끝이 나자 나타샤는 워머신이 수술을 받는 콜롬비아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토니는 나타샤가 배신을 해서 캡틴을 도와준 것을 이미 아는 상황이었죠. 나타샤에 대한 실망감을 노골적으로 드러내며 분노하는 토니에게 나타샤는 캡틴을 믿을 이유도 있음을 이야기하면서 진짜 문제는 바로 토니의 자존심이라고 응수합니다. 토니는 나타샤의 배신이 이미 로스 장관에게 보고되었음을 말하고 나타샤는 이때부터 도망자 신세가 되죠.
어쩌면 운이 되게 좋았습니다. 이때 피하지 않았더라면 그녀도 다른 어벤져스 멤버들처럼 라프트 감옥에 수감되었을 테니까요. 곧이어 시베리아에 다녀온 캡틴이 라프트에 수감된 동료들을 풀어주고 시크릿 어벤져스를 운영하자 블랙 위도우도 여기에 합류하게 됩니다. 캡틴 마블 프렐류드 코믹스 인피니티 워 프렐류드 코믹스에 따르면 블랙 위도우는 이때 머리를 하얗게 염색했고 KGB 시절 연락책들을 이용해 시리아에서 치타우리 기술로 무기를 만들려는 세력을 소탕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으로 치타우리 무기를 밀수하려는 조직들을 소탕한 것이었죠. 이때 블랙 위도우는 캡틴, 팔콘과 같이 닉 퓨리와 만났는데요. 시빌 워를 마리아 힐과 같이 어딘가에서 몰래 지켜봤던 닉 퓨리는 캡틴에게 다시 어벤져스를 모아야 한다고 말하지만 캡틴은 토니에게 연락할 방법을 줬으니 그가 연락하면 움직이겠다고 완곡히 거절합니다. 그 뒤 일행은 레바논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왜 그들이 레바논으로 향했는지에 대해서는 이 설정이 나온 인피니티 워 프렐류드 코믹스가 밝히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영화 블랙 위도우의 중요한 떡밥으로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그렇게 2년이 지난 2018년 지구로 돌아온 브루스 배너는 캡틴이 아이언맨에게 준 핸드폰을 이용해 캡틴에게 타노스에 대해 경고하고 동행 중이던 나타샤는 비전과 스칼렛 위치를 찾으면서 인피니티 워에 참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엔드게임에서 그녀의 장엄한 대서사시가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시빌 워와 인피니티 워 사이의 이야기들이 블랙 위도우의 내용에 나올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외에도 블랙 위도우의 다양하고 비밀스러운 과거가 이 영화에서 설명되거나 보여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엔드게임에 나온 5년의 점프 동안 어벤져스 멤버들에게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이언맨은 가족을 만들었고 캡틴은 트라우마 치료 미팅에 자주 참여해 시민들을 응원했으며 토르는 뉴 아스가르드를 노르웨이에 만들었지만 정작 자신은 술독에 빠졌습니다. 호크아이는 범죄자들을 학살하는 로닌이 되었으며 브루스 배너는 실험을 통해 헐크 자와 합체해 프로페서 헐크가 되어 스타가 되었고요. 이에 반해 나타샤는 어벤져스 all-time 멤버로 캡틴 마블, 네뷸라, 로켓 라쿤, 워머신, 오코에와 함께 지구를 지켜왔습니다. 때로는 멤버들에게 너무 무리하는 건 아니냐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그녀는 피폐한 죄책감으로 5년을 지내왔습니다. 호크아이의 타락 등 그녀조차도 통제할 수 없는 일들에 힘겨워했던 것이죠. 그녀의 이런 모습은 보르미르에서 이어 그녀의 희생을 더욱 충격적이고 더욱 슬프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진짜 히어로가 마땅한 장례식도 없이 떠났다는 것이 너무나 아쉽지만 그렇기에 블랙 위도우가 더욱 반갑고 기대되는 것이겠죠. 특히 블랙 위도우가 어벤져스의 영웅으로만 알려진 블랙 위도우의 아무도 몰랐던 가족 그리고 인생을 찾아갈 영화라는 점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벌써부터 MCU 팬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는 블랙 위도우는 어떤 영화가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